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미션카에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하이브리드 차량 요즘 핫한 아, 이 이슈가 되는 차량이죠. 연비 좋고요, 승차감 좋고, 그리고 사용하시기 정말 편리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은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십 년 일월에 등록을 해서 어, 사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하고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차량이거든요. 자, 어, 이 차량 엔진 Mission 보증, 소모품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미션카에서 보증해드리는 Safe 식스 어, 출고하고요. 육 개월 일만 킬로까지, 육 개월 일만 킬로까지 엔진 Mission 및 주요 부품들을 보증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겠죠. 자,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니로 하이브리드만의 전형적인 다이아몬드 그릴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데일리 라이트, 그리고 위에 라이트도 아주 좋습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는 너무 좋아요. 휠 벌크 보시죠. 어, 타이어 벌크도 아주 좋고요. 어, 그리고 운전석 쪽의 바디라인 흰색이어서 깔끔하죠. 그냥 아주 새 차예요, 새 차. 어, 뒤쪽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보기에 예, 뭐 하나 손댈 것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오고요. 어, 그리고 조수석 휠 타이어 상태도 보세요. 정말 좋죠. 이 정도면 A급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의 리피터도 어, 깨진 데 없고요. 앞쪽에 휠 타이어 상태 다 좋고요. 자, 실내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실내를 보시면 썬팅 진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시트, 어, 시트 아주 빵빵한 깔끔한 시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리셋 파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리셋 버튼을 누르시면 방전 걱정 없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사만 오천팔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핸들을 보시게 되면 아주 깔끔한 핸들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음, 대시보드 상태 아주 좋습니다. 내비도 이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을 볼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자, 스타트 버튼, 버튼 시동되고요. 그리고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어, 충전 단자 꼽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말도 기어 상태 좋고요. 핸들 열선, 엉뜨 양쪽 다 됩니다. 자, 그리고 하이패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어, 전면부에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데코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차량이죠. 자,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 도어 트림의 상태, 자, 썬팅은 쓰리엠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에 뒤쪽 좌석도 꽤나 넓습니다. 자, 그래서 운행하고 타시기에 정말로 편리한 차량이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웅장한 실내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죠. 자, 니로 트렁크는 어느 정도 용량을 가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니로 트렁크 꽤 용량 됩니다. 웬만한 거 다 실을 수 있는 용량 이렇게 보유하고 있죠. 자, 조수석 뒷도어 트림인데 뒷도어 트림도 깔끔하고요. 역시 차를 깨끗하게 쓴 차량이라서 실내가 너무 깔끔합니다. 자, 실내 바닥도 전용 매트 깔아져 있고요. 어, 뒤쪽에 블랙박스 후면 카메라에 천장의 상태도 아주 좋아요. 어, 그래서 참 추천할 만한 차량이죠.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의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 그리고 조수석 시트, 아, 시트 상태 보세요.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빵빵합니다. 어, 키도 두 개 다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체적인 상태 very good입니다. 자, 지금까지 더 뉴 니로 프레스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좋고요. 어, 그리고 차도 좋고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좋습니다. 엔진 미션 주요 부품 보증도 되는 차량이라서 여러분 걱정 없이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미션카에 연락 주시면 전국 최저가로 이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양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저희 미션카 또 영상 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미션카였습니다.